필라델피아 시티즌스 뱅크파크에서 열린 경기에서 필라델피아 필리스가 샌디에이고 파드레스를 사 대 영으로 꺾고 완승을 거두었습니다. 필라델피아의 선발 투수 잭 휠러는 팔 이닝 무실점, 무려 열 개의 탈삼진을 잡아내는 괴력을 선보이며 샌디에이고의 공격을 무력화시켰습니다. 휠러는 비록 일곱 개의 안타를 허용했지만 주자가 있는 상황에서 흔들리지 않는 침착함을 보이며 샌디에이고 타선을 무득점으로 막아냈습니다. 필라델피아 타선은 장타와 효율적인 주루 플레이가 조화를 이루며 샌디에이고 마운드를 공략했습니다. 사 회 브라이슨 스톳의 활발한 주루 플레이로 홈을 파고들어 점수를 뽑아냈고 트레이 터너의 적시타로 추가점을 올렸습니다. 이후 오 회에는 닉 카스테야노스가 솔로 홈런을 터뜨리며 점수차를 더욱 벌렸습니다. 팀의 간판 타자인 브라이스 하퍼가 부상 복귀전에서 무안타에 그쳤지만 팀원들이 고르게 활약하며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샌디에이고 타선은 안타는 일곱 개를 기록했지만 득점권으로 연결하거나 점수로 이어지지 못하면서 무득점으로 경기를 마쳐 많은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그나마 수비에서 샌디에이고의 중견수 잭슨 메릴 이 삼 회 맥스 케플러의 홈런성 타구를 펜스 위에서 잡아내는 멋진 호수비를 선보였습니다. 플로리다주 템파베이에 위치한 조지 엠 스타인브레너 필드에서 펼쳐진 애슬레틱스와 템파베이 레이스의 경기는 애슬레틱스의 육 대 사 승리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경기 초반에는 이십오 일 만에 부상에서 복귀한 셰이 랭겔리어스의 활약이 돋보였습니다. 랭겔리어스는 부상 복귀 후 첫 타석에서 삼 점 홈런을 터뜨리며 팀의 리드를 안겼습니다. 하지만 템파베이도 사 회 주니어 카미네로의 이 점 홈런으로 추격을 시작하였으며 이후 조나단 아란다와 호세 카바예로가 각각 적시타를 추가하며 사 대 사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경기는 사 대 사 동점으로 팔 회 말까지 이어졌으며 구 회 초에 로렌스 버틀러가 좌중간을 가르는 이 타점 삼 루타를 터뜨리며 승부의 쐐기를 박았습니다. 애슬레틱스 마운드에서는 션 뉴컴이 팔 회 말 마지막 아웃을 잡으며 승리 투수가 되었고 메이슨 밀러가 구 회를 무실점으로 막아내며 시즌 열여섯 번째 세이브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팔 회 말 레이스가 무사 일, 이 루의 절호의 찬스를 잡았을 때 애슬레틱스 삼 루수 맥스 먼시가 주니어 카미네로의 타구를 병살타로 처리하고 좌익수 콜비 토마스가 홈으로 정확한 송구를 보내며 추가 실점을 막아낸 수비 플레이는 승리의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토론토 로저스 센터에서 열린 뉴욕 양키스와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경기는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오 대 사 승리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블루제이스는 베테랑 선발 투수 맥스 슈어저가 부상 복귀 후 두 번째 선발 등판에서 오 이닝 이 실점 칠 탈삼진으로 호투하며 팀 승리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슈어저는 양키스 타선을 상대로 뛰어난 구위를 선보였고 일곱 개의 삼진을 잡아내는 노련한 피칭으로 양키스 타선을 억제했습니다. 경기의 승부처는 육 회 말이었습니다. 삼 대 일로 뒤지고 있던 블루제이스는 네이선 루크스와 어니 클레멘트의 적시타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계속된 득점 기회에서 블라디미르 게레로 주니어가 좌측으로 이 타점 적시타를 터뜨리며 경기를 오 대 삼으로 뒤집었습니다. 게레로 주니어는 이날 이 안타 삼 타점으로 맹활약하며 팀 승리의 주역이 되었습니다. 양키스는 육 회 말 선발 투수 카를로스 로돈이 주자를 내보낸 뒤 마운드를 내려갔고 뒤이어 등판한 불펜 투수 마크 라이터 주니어가 연속 안타를 허용하며 역전을 당했습니다. 양키스는 사 회 초 재즈 치솜 주니어가 투런 홈런을 터뜨리며 앞서 나갔고 팔 회 초에는 코디 벨린저가 솔로 홈런을 추가하며 오 대 사까지 추격했지만 앞서 불펜 투수진이 무너지며 아쉬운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피츠버그 피엔씨 파크에서 열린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와 피츠버그 파이리츠의 경기는 피츠버그 파이리츠의 칠 대 영 완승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날 경기는 팽팽한 투수전으로 전개되는 듯 했지만 오 회 말 피츠버그 파이리츠의 타선이 대폭발하며 오 회에만 육 점을 내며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가져왔습니다. 이닝의 포문을 연 것은 스펜서 호이치였습니다. 그는 일 회 솔로 홈런으로 선취점을 올린 데 이어 오 회 이 사 이 삼 루 상황에서 이 타점 이 루타를 터뜨리며 점수차를 벌렸습니다. 이어서 닉 곤잘레스의 적시타, 키브라이언 헤이즈의 이 타점 적시타, 그리고 토미 팜의 적시타까지 쉴 새 없이 터지면서 오 회에만 무려 육 점을 뽑아냈습니다. 이 빅 이닝으로 파이리츠는 칠 대 영으로 크게 앞서 나갔고 카디널스의 추격 의지를 완전히 꺾었습니다. 파이리츠의 선발 투수 앤드류 히니는 이날 경기에서 최고의 피칭을 선보였습니다. 그는 육 점 이 이닝 동안 단 세 개의 안타만을 허용하며 카디널스 타선을 꽁꽁 묶었습니다. 히니는 이 승리로 시즌 사 승째를 거두었고 평균 자책점을 사 점 일육으로 낮추며 좋은 활약을 이어갔습니다. 세인트루이스의 선발 투수 에릭 패드는 오 이닝 동안 열 개의 안타와 칠 실점을 허용하며 무너졌습니다. 특히 오 회 말 대량 실점을 막지 못한 것이 패배의 결정적인 원인이었습니다. 세인트루이스의 타선도 단 네 개의 안타를 기록하는 데 그치며 무득점 패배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보스턴 펜웨이파크에서 열린 보스턴 레드삭스와 신시내티 레즈의 경기는 보스턴 레드삭스의 십삼 대 육 승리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경기의 주인공은 단연 보스턴의 외야수 윌리어 아브레유였습니다. 그는 무려 육십칠 년 만에 나온 한 경기 그라운드 홈런과 만루 홈런이라는 대기록을 작성하며 팀의 대승을 이끌었습니다. 아브레유는 오 회 말 우중간 펜스를 맞고 그라운드로 굴절된 타구를 이용해 그라운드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신시내티 외야수들이 공을 더듬는 사이 아브레유는 전력 질주하여 홈까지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그의 활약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팔 회 말 이 사 만루 상황에서 타석에 들어선 아브레유는 상대 투수 코너 필립스의 초구를 받아쳐 우측 담장을 넘기는 만루 홈런을 터뜨렸습니다. 메이저리그 역사상 한 경기에서 그라운드 홈런과 만루 홈런을 동시에 기록한 선수는 아브레유가 여섯 번째이며 천구백오십팔 년 로저 메리스 이후 무려 육십칠 년 만에 나온 진기록입니다. 아브레유는 이 두 개의 홈런으로 오 타점을 쓸어 담으며 팀 승리의 일 등 공신이 되었습니다. 보스턴 타선은 이날 총 십사 안타를 몰아치며 신시내티 마운드를 맹폭했습니다. 타선의 대부분 선수들이 고르게 안타를 기록하며 대량 득점에 성공했고 꾸준히 득점 기회를 만들어내며 신시내티를 압도했습니다. 특히 팔 회 말에는 만루 홈런을 포함해 대거 득점을 올리며 승부의 쐐기를 박았습니다. 신시내티 레즈는 마운드와 수비 모두 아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선발 투수가 초반부터 흔들리며 실점을 허용했고 이후 등판한 불펜 투수들 역시 보스턴의 타선을 막아내는 데 실패했습니다. 타선은 육 점을 올리며 나름 활약했지만 보스턴의 폭발적인 공격력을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시애틀 티모바일 파크에서 열린 캔자스시티 로열스와 시애틀 매리너스의 경기에서는 매리너스가 홈런 삼 방을 앞세워 육 대 이로 승리하였습니다. 이날 경기의 주인공은 단연 랜디 아로자레나 선수였습니다. 아로자레나는 사 회 말 솔로 홈런으로 팀에 선취점을 안긴 데 이어 오 회 말에는 주자를 두 명 둔 상황에서 삼 점 홈런을 터뜨리며 단숨에 사 타점을 기록했습니다. 이 홈런으로 그는 메이저리그 통산 백 홈런 고지를 밟는 의미 있는 기록도 함께 달성하였습니다. 매리너스는 칠 회 말 칼 롤리의 솔로 홈런으로 추가점을 보태어 경기 흐름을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이 홈런으로 시즌 삼십삼 호 홈런을 기록하며 홈런 부문 선두를 유지하며 현재 이 위이며 서른 개의 홈런을 기록한 뉴욕 양키스의 에런 저지와의 격차를 더욱 벌렸습니다. 시애틀 선발로 나선 조지 커비는 육 이닝 동안 일 실점만을 허용하며 시즌 이 승째를 올렸고 볼넷 없이 다섯 개의 탈삼진을 기록하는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였습니다. 캔자스시티 로열스는 이날 경기에서 타선이 시애틀 투수진에 묶이며 단 이 득점에 그치는 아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바비 윗주니어의 삼 회 초 안타와 팔 회 초 희생플라이를 통해 이 점을 냈지만 추가 득점에는 실패하며 패배로 이어졌습니다. 텍사스주 알링턴의 글로브 라이프 필드에서 열린 볼티모어 오리올스와 텍사스 레인저스의 경기는 연장 십일 회까지 이어진 접전 끝에 오리올스가 십 대 육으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오리올스는 삼 회 초 게리 산체스 선수의 삼 타점 이 루타로 먼저 리드를 잡았습니다. 반면 레인저스는 육 회 말 마커스 시미언 선수의 투런 홈런으로 추격을 시작했고 칠 회에는 오리올스의 실책을 틈타 삼 대 삼 동점을 만들어내며 승부를 원점으로 돌렸습니다. 정규 구 이닝 동안 추가 득점 없이 양팀은 연장전에 돌입했고 십 회 초에는 오리올스의 간판 유망주 건너 핸더슨 선수가 이 점 홈런을 터뜨린 데 이어 콜튼 카우저 선수도 솔로 홈런을 기록하며 육 대 삼으로 앞서 나갔습니다.
하지만 레인저스 역시 쉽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십 회 말 아돌리스 가르시아 선수의 극적인 삼 점 홈런으로 다시 육 대 육 동점을 만들며 경기를 연장 십일 회까지 끌고 갔습니다. 결국 승부는 십일 회 초에 갈렸습니다. 오리올스는 루이스 바스케스 선수의 대타 결승타를 시작으로 라몬 라우레아노의 일 타점, 건너 핸더슨 선수의 이 타점의 연속 적시타가 터지며 한 이닝에 사 점을 추가했습니다. 마운드에서는 앤드류 키트리지 투수가 십일 회 말을 무실점으로 막으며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오리올스는 집중력 있는 연장전 공방으로 귀중한 원정 승리를 챙겼으며 레인저스는 막판 추격에도 불구하고 아쉬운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애리조나주 피닉스 체이스 필드에서 열린 경기에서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를 사 대 이로 꺾으며 사 연패에서 탈출했습니다. 경기는 초반 팽팽한 투수전 양상으로 전개되었습니다. 자이언츠는 로건 웹, 다이아몬드백스는 라인 넬슨이 선발로 나서 각각 육 이닝 이상을 책임지며 안정적인 투구를 펼쳤습니다. 먼저 득점을 올린 쪽은 다이아몬드백스였는데 삼 회 말 자이언츠 포수 패트릭 베일리의 일 루 송구 에러로 한 점을 선취하고 육 회 말 로드레스 구리엘 주니어가 좌중간 담장을 넘기는 솔로 홈런을 터뜨리며 팀의 선취점을 안겼습니다. 자이언츠도 곧바로 반격했습니다. 칠 회 초 타일러 피츠제럴드가 이 타점 이 루타를 기록하며 승부를 이 대 이 원점으로 되돌렸습니다. 하지만 칠 회 말 헤랄도 페르도모의 일 타점 적시타, 팔 회 말 에우헤니오 수아레즈의 솔로 홈런으로 사 대 이로 달아났습니다. 이후 다이아몬드백스는 쉘비 밀러가 구 회를 깔끔하게 막으며 세이브를 기록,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